어디 갔니? 다시 왔냐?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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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야, 이번에 몇 풀 입고 왔냐? 아, 이번에 6이네. 어, 까빠 플레 눌렀다. 까빠 9풀 됨.
까빠 구풀이다.
어, 기다렸다.
까빠리 뭐야 뭐하는데.
아까도
아,
아까도 9풀이었을 거야.
아, 아까 팔 아니었어?
8이었어. 아까 8이었어.
아, 구했어 구했어.
님들 hold hold.
아, 9였어.
님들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
아, 그러네. 그러네. 내가 먹었구나.
님들 빠져봐요. 어, 님들 살짝 빠져봐.
다리 빠져요?
님들 shallow engage 5 4 3 2 1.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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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Walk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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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해. 다 walking해. 예, everyone walking, everyone walking, everyone walking. 님들 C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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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해 CD walking해 CD. 쭉 와요, 쭉 와요. 쭉 와요, 쭉 와요, 쭉 와요, 쭉 와요, 쭉 와요, 쭉 와요. 어, 님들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점프 3초.
네.
점프 on.
렐름 온 렐름.
님들 west engage 5 4 3 2 1. Healer한테 healer한테 healer한테.
아, 뭐야. 렐름 넘어.
님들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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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South로
어, 님들 north spread, north Spread.
쿨러 도망가네.
어, 님들 south 와요, south 와요, south 와요. 전부 다 south 와봐.
션이 턴
점프 빨리
대원팽 디마이다. 대원팽 대원팽이
상대 콜러 죽기 직전.
렐름 5초.
있어.
살려줘, 살려줘, 어, 살려줘, 저거 살려줘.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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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어, 저거 살려줘. Heal하라고 해. 님들 east engage ready, east Engage ready.
West 데몬뱅 bomb squad.
대원팽 죽인다.
West south west 데몬뱅 bomb squad.
님들 east engage ready. 5 4 3 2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살려놓고 천천히 먹을게요.
Nice.
어, 님들 살려놓고 천천히 먹을게요.
West bomb squad 있어. 그 이상한 잡질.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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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그치?
님들 CD, CD, CD.
렐름 온 렐름 온.
원엠 스쿼드랑 저거랑 있다.
지쳤어.
GG GG.
아, 진짜네. 아.
아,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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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님들 뒤지래. 저거 west 잡아줄 수 있나? 어. 아, 까비.
까비.
님들 마토, 마토, 마토.
본대에서
마법.
님들,
본대에서 너무 처지면은 run 써요.
님들 north east 갈게.
오케이.
Everyone north east. 우리 저거
대상 대상 대상.
대상 먹었네.
대상
중상 열렸다.
먹었어.
안 돼.
아, 중상은 또 아니 중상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아웃포 먹으러 가는 거야, 님들.
아파 맞아.
아웃포.
나 저거 먹는 줄 알았지.
아,
아, 쌀먹 탓세를 며칠 했더니.
우리가 그 정도 쌀먹 아니었누.
쌀먹 아니야.
아니긴 해.
선주님 보라코가 맛있어 보입니다.
얘기가 뭐지?
네, 저 오스키퍼 들었는데 오스키퍼
어디가?
음주는
에,
그렇게 박는 게 취향이면은
밑 거 피트지에 써져 있길래 오스키퍼 들고 왔는데 그 진공압축 아니죠? 그거죠?
가드론.
3번이죠?
가드론, 가드론.
네, 가드론.
가드론. 네, 가드론이죠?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미네랄 X.
근데 데모나무는 찍고 와야 돼.
미네르바?
미네르바겠지? 응.
네, 그 demon 뭐라고요?
미네랄.
Demon.
이거 백은 찍고 와야 그나마 일반이.
네.
아.
데모나무 100 아니 그 100 아니시면은 주디 한번 입으시고.
네, 주디 한번 입어야 될 거예요.
주디 아머도 100 아니시면 가디언 입으시고 가디언도 100 아니면 기사 입으시고.
기사도 100 아니면
알겠습니다.
아니면 갑옷이랑 신발 passive 둘 다 방어력으로 해주시죠, 까마귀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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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숙이라서.
그냥 콜라가 디펜스 준비하면 그냥 가디언 신발 끼고 demon 끼면 돼.
네.
신발도 방어력으로
그렇게 쓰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그리고 무기 passive는 2번 마나 재생으로 에너지 회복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Friendly fight 이렇게 끝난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더 안 하죠 사실. 쟤네 전에 인원수 차이도 인원수 차이인데 자꾸 one engage 터지니까 사실 쟤네 살려놓은 거라.
우리 차라리 맞으면서 맞은 게이지 해야 좀 많이 먹었으려나?
나가 이 새끼.
아, 일부러 그래. 내가 옆구리에 있는 애들만 죽였어. 콜로 안 때리고 님들 inside engage 5 4 3 2 1.
아, 미네르바가 이제 두 개 먹고 있었네. 얼림도 없이.
South 쪽에 놓고 대기해요, 딜러들은. 그거
님들 south 쪽으로 살짝 spread 해줘요. 이거 mob들이 어그로 먹어가지고.
노이로 할까 노이로 할까. 노.
헤븐님도 빠져요.
미드마운트 south로 놓고.
헤븐님도 빠져요.
31 50, 31 50.
오케이 오케이. 이거 탱커들 옆에 봐줘. 탱커들 north south west랑 north south east. 한 스크린 한 스크린 밖으로 나가.
제가 사이 보고 있어요.
한 스크린 밖으로. 지현아 좀만 더 나가. 어. 산나무님도 south east 한 스크린만 나가줘. 둘이 같은 곳 보고 있잖아. 둘이 같은 곳 보고 있잖아.
아니, 산나무님 이제 온 거야.
재밌겠구만, 오스키퍼.
별로 나오지 않을까 애들이. 아,
네, 까마귀님 어떻게?
근데 engage 5 4 3 2 1.
W 깔아버리기.
아, 오스키퍼 써보셨습니까?
예, 이게 W입니다.
이거 암도 진짜 적응이 안 된다.
어떻게 운영하는지
Q1번 쓰세요.
블락.
까마귀님 Q1번, 까마귀님 Q1번.
엔터 블락이요.
시현님 보러 가세요.
오케이, 님들 일로 오세요. 님들 일로 오세요.
오스키퍼 운영하는 법 맞으면서 배우겠습니다.
리얼맨,
South로 south로 everyone south로 everyone south로.
리얼맨이요?
처음이어가지고.
얘네들 그거 없다.
오케이.
리얼맨?
기절이 없고 기절이 없고.
공격할 때 W 미리 깔아주시고 우리 팀
아, 리얼맨
방어할 때
미네르바 미네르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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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조용히 해.
님들 집중해 집중해.
네.
님들 shallow engage 5 4 3 2 1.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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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얘네 caller 죽었다. 님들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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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얘네 caller 죽었어. Healer랑. Spread spread spread. 님들 CD CD CD.
CD CD CD.
렐레머니.
Full in ready. 님들 south walking, walking south 깊숙이 깊숙이 walking. 님들 깊숙이. 님들 engage ready.
나 박았어 박았어.
3 2 1. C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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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wn. 박아줘 박아줘. South에. 님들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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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이제 crossover에서 crossover야.
North로 north로 north로. 애들이 cross한다. 님들 potion 먹고 north로 올라가. 님들 potion 먹고 그냥 north로 올라가. Potion 먹고 north로 올라가. 전부
박았어.
님들 potion 먹고 올라가요. Potion 먹고 올라가. Potion 먹고 올라가. Potion 먹고 올라가. 님들 요번에 CD 돌려요. CD 돌려. CD 바로 돌려. CD 바로 돌려. CD 바로 돌려. 님들 north engage 5 4 3 2 1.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너무 멀었어.
님들 계속 와, 계속 와요. North east 계속 와. 님들 defend ready. Everyone defend ready. Everyone defend ready. 님들 north east 계속 와요. 계속 와요. 계속 와요. 계속 와요. Defend ready 하고 계속 와. 계속 와. Defend ready 하고 계속 와. 님들 계속 와요.
상대 GN 있어. 상대 GN 있어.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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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Inside.
님들 north로 와요. 님들 north로 와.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여기서 자리 잡아. 여기서 자리 잡아요. 님들. 우리 팀 몇 명이나 주는 거야. 님들 자리 잡아 여기서.
효 혼자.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님들 inside engage 5 4 3 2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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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Nice.
Looting해 looting해 이거 looting해. 님들 여기서 CD CD CD. 이거 입구 막아. 주둥이 막아. 산나무님이랑 시연 여기 주둥이 막아. 주둥이 벌리고 막고 있어 여기.
우리
우리 5초쿨 5초쿨에 5초쿨 5초쿨. 님들 5초쿨이야. South engage ready. South engage ready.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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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님들 맞 engage 3 2 1. 여기 여기 <clears throat> 털어줘 털어줘 털어줘. 딜 털어줘 딜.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아니 다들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벽에 붙어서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왜 폭파하고 있어? 님들 north로 더 올라와요. 단체로 뭐 하자는 거야 님들. 여기서 CD.
내가 보고 있어. 아, 뭐, 나 먹지 말지.
잠시 5초.
님들 north로 좀만 더 와요. 님들 10 engage 5 4 3 2 1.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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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한대 빠졌다.
빠져, 더 빠져, 다시 빠져 다시 빠져. 님들 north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East로 east로.
우리 뒤로 살짝 와봐.
님들 east로 빠져. East로 east로 south east로.
East
South east로. 님들 벽 타고 south east로 와요. 벽 타고 south east로 와. 님들 죽은 사람들 regroup 해와요. Regear 해오세요. 님들 더가 더가 여기 있지 말고 더 가라고. 더 오라고 south east로 님들.
South east로
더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맞아요?
님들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님들 north east engage 5 4 3 2 1. North east north east. 다시 빠져. 박았으면 빠져. 님들 박았으면 빠져. 박았으면 빠져. 박았으면 빠져. 빠가지님은 왜 자꾸 안 moving 치는 거야? 님들 south west로 빠져.
정화 준비됐어?
Defend ready defend ready. 님들 potion ready.
한 번 더 바뀌었어.
님들 potion ready. 님들 요번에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님들 지금 potion 먹고 턴. 님들 north로 turn north로 turn. Potion 먹고 턴. Potion 먹고 턴 턴 턴 턴 턴 턴 턴 턴 턴 턴. 턴 해요 턴 해요 턴 해요. 님들 왕관으로 와 왕관으로 왕관으로. 님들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뭉치지 말라고. East로 walking해. 님들 전부 다 east로. East engage 5 4 3 2 1. East east east. Everyone spread everyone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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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죽은 사람 regear 해와요. 죽은 사람 regear 해와.
라벨 내가 보고 있어.
님들 north로 더 와요. North로 더 와. North로 더 와.
확인다.
저거 저거. 아.
아이고 나 나.
당했다.
아니 아니 게임이 안 끝났는데 west랑 east에서 왜 잠수 타는 거야 도대체 다.
나가자, 나가자. 런해봐 런해봐.
아.
아, 앙고래 치지 마봐, 치지 마봐. 내가 그거 보여줄게. 안 되나? 안 그러지. 아, 제가
길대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들어가시죠.
저
뭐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죠. 연습 삼아. Northwest로 갈 거예요. 게이트. 이동 있으면 쭉 계속 쓰시고.
Run 4초요. Run 3초.
한 번 더 하실 건가요?
오케이. 이게 코너 돌아서 northwest로 쭉 갈 겁니다. 게이트 쪽으로.
한 번 더 갈 건데 님들 집중 좀 해요. 아니 west에서 잠수 타던 사람들은 도대체 뭐야? 거기서 왜 engage를 박혀서 죽어?
East로 가는 게 빠른가 이거?
한 번 더 하자고 물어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면은 만나.
그렇지.
아, 애들 많다.
이방.
아니 콜러를 어떻게 게임했는데 지는 이유가 뭐야 도대체?
아이고.
아,
납치당하셨네.
그니까요.
죽겠다 죽겠어.
아이고.
까비.
음.